11-2. 거의 다 왔다. 저 로보트가 막 보지 않을까요? 느낌이 그런데? 아닌가? 커지는 거 없어? 큰일났다. 와! 나 왜 안 커지지 근데? 잠깐만요. 수고. <laughs> 숨자. 얘 봐봐, 여기 체력이 엄청 작아요 얘가. 싸우다 일로 들어와야겠다. 요걸 깨면 되나? 기절당하네. 수고. 간다. 내가 볼 때 여기서 커져야 되는데 이거 쌩 까고 가면 안 되겠는데? 잡아야겠어요. 커져야 돼. 내려와. 아이고. 야이씨. 상자. 상자 안 깨져요. 작은 몸으로는 큰 상자 못 깨. 요걸 해야 되나 보다. 요거. 없는데 여기? 뭐가 없어. 상자가 없는데? 잡자. 일단 잡고 생각하자. 들어와.
아, 앵글 이거 참 너무 약해. 뭐 없나 여기? 이건가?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이거? 아이고 씨. 아, 대시키. 어? 뚫리네? 야야야야. 없는데? 커지는 게 없는데요? 상자를 못 깨. 그냥 점프 되나? 에라이씨. 그냥 점프 되네. <laughs> 스킬 찍자. 2개 됐다. 스킬 못 찍은 거 한참 많아. 스토리 많이 남은 거 아니야? 이건 뭐야? 배울 수 없어? 이런 거 못 배우나? 받아치기 능력, relic 에너지. 이건 뭐지? 훅 샷. 이거 괜찮네. 끌어당기는 거. 저걸 타나? 설마? 저 꼬맹이가?
Three Titans in perfect shape. Not bad. After we get one more patched up and make a little detour, we'll be ready for the attack on New Haven. Soon we will make things right.
<sighs> 모델 골프 안 하죠.
Knack.
사람들 잘 안 해.
He survived the island.
Survive?
유명한 사람들도 모델 골프 그냥 하루 조금 하고
What do you mean survive?
Men!
말던데.
Destroy that thing! Don't let him get away!
나 언제 커져?
Xander! No!
커지고 싶다. 그냥 갈까? 잡지 말고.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얘네. 그냥 가자. 이건 뭐지? 뭐야? 야, 치지 마 이거. 지가 하는 건가 이거? 문을 가로막아 버리네. 아, 저 칼 던지는 애 있다.
세 번 맞춰야 돼 설마? 아니네. 안 죽어 잘. 패링도 잘 안 죽네. 잘못 내려온 것 같다 느낌이. 헛. 들어와. 이거 잡는 게 아닌 것 같아. 굳이. 그죠? 안 돼? 커져야 되나? 여긴 어디? 세상 약해 이거 씨. 허약. <laughs> 너무 약해. 되나? 얘 머리통이 약간 종이컵을 거꾸로 세워놓은 것 같아. <laughs> 종이컵. 그 초등학교 때 애기들 가지고 노는 골판지 같은 그런 종이컵. 그런 것 같지 않아? 종이컵이야. 그 일반 커피 마실 때 말고 저런 거 있거든. 저런 색깔. 골판지로 된 거 약간 휴지 물에 적셔가지고 말린 거 마냥. 어떻게 이런 디자인이 나왔지? 주인공이 잡는 것도 아닌 것 같아. 그냥 쌩 까면 되는 것 같은데? 영만쌤. <laughs> 영만쌤 오래간만이다. 마리텔에 한창 나오더니 옛날에. 무당벌레 잡아야 돼. 나 언제 커지냐? 어, 커진다 이제. 이 박스 있으면 커지거든요. 아싸. 쪼가리 먹었다.
Oh yeah.
들어와봐. 그치. 커져야 좀 세지지.
Max, get out of there!
이거 괜히 막 스킬 막 포인트 많이 안 먹어서 못 찍어가지고 막 보고 어려워지고 막 그런 건 아니겠죠? 애기들도 할 수 있다는 게임인데. 어디가 어디가 굴러가라. 그냥 이게 탈출이 목표인 것 같아요. 잡는 거보단.
Three Titans in perfect shape. That's scary.
저 세 개랑 붙는 것 같은데? 방패 뚫어주고 이 문을 오케이. 지금 11-2인가요?
It's so nice to be big again.
11-2. 스핀 안 넣고 치는 게 훨씬 좋아요. 나도 홀인원 스핀 안 넣고 하니까 잘 나오던데. 아, 귀찮은데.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때려 부셔. 나 어제 스포츠카 타고 보석 먹으러 돌아다니는데 와, 엄청 빨라. 어제 낚시 다 잡았어요. 도감. 어류도감 완성했어. 잘 안 나오더라고 레어 애들이.
아유 씨. 아유 조작해. 아유 그만 좀 밀어. <laughs> 그만 좀 밀어. 오케이. 할배 강제로 띄우면 되는데 왜? 나 강제로 띄운 건데 그거. 강제로 띄워가지고 잡은 건데. 여기 아이템 있나보다. 무당벌레 잡아야 돼. 오케이.
So you did attack them.
Of course I did. You knew they were a problem, but you let your emotions decide what is right.
No, I let you decide what's right. This is not what our founder wanted.
Ava, Marius established our order to lead this world. You know that. Just wait. You will come to understand I am right in these matters.
게임을 완전히 꺼야 돼요.
Once the monks are in their proper place, you won't even remember those boys.
Those boys? Knack and Lucas are my friends.
I am your friend, Ava. Those boys are just... <sighs> they're nothing.
Enough, Xander. Enough of your plans, your ambition, your lies.
아예 안 뜰 때도 어플 껐다 키면 나오던데.
Enough!
두세 번 안 나오다가 나오더라고. 이 친구들 아까 좋던데. 홀드 걸어주더라고 얘네. 개박살낸다.
What have you done?
What I should have done long ago. Goodbye, Xander.
젠더.
Ava!
역시 얘가 맞고인가봐, 맞고.
You've made your choice, Ava. I will make mine. Shut it down, we're moving out. If it's fixed, take it with us. The rest leave as scrap.
가자. 쟤랑 싸우는가 본데?
Knack, you gotta stop Xander.
젠더가 막본가봐. 끝인가봐 이제. 점점 커지는 거 엄청 많아 여기. 제가 7m까지 커져봤거든요. 7m 더 커질라나? 6m. 상자 더 줘라. 한 10m까지 크자. 이 로봇이 처음에 튜토리얼 때 나온 로봇인가? 자, 11-3 거대한 위협. 드디어 끝인가? 아, 왼쪽에 길 있었는데. 아, 왼쪽 길 아닌가? 아니네. 길 아니네요. 하긴 이런 순간에 아이템 먹으러 가는 길이 있을 리가 없겠지? 허, 떨어졌어. 집중, 집중. 아, 왜 굴러 <laughs> 옆으로 떨어지냐 왜. 뭐 이럴 땐 고정 앵글 아니야. 이럴 땐. 씨. 급해도 아이템 먹는 구멍이 아니었구나 여기. 손 치워, 손 치워 임마. 땅, 땅 안 때려져. 작아졌어. 야, 씨, 작아졌는데.
Gotta time it just right.
피하는 타이밍이 있나봐. 뭐야? 뭐지? 길이 어디지? 이걸 밝게 만들어야 된다. 그죠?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밟아줘. 어이? 이게 회피한다고 다 회피해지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찌꺼기 다시 밟아봐. 오케이. 여기 밟아줘. 야, 여기. 이거 봐, 이거 봐. 살짝 걸치면 죽어. 걸치면 죽어. 한 번 더 밟아. 밟아줘. 밟는 게 아닌가 봐. <laughs> 내가 깰 수 있구나. 에이. 깰 수 있는 거였어. 아싸, 더 커진다. 막판에 스킬이라도 배워놓자. Body slam. Body slam. 창가 쪽 있지 말자. 불안하다. 뭐야 이거. 길 고마워.
Matt, there should be a lot of relics in there. Don't miss any.
엄청 많아 여기. 야, 10m. 역시 10m입니다. 딱 10m가 끝인가봐.
There's the other Titans.
그것도 부셔줘야 되나 제가? 뭐야 이거. 자, 10m 되니까 느려졌어.
Nice try. But I'm too big for that now. Hey, don't run away.
녹색깔은 뭐지?
아, 점프가 되게 느리다. 점프가 많이 느리네. <clears throat> 아유, 끊어졌어. 씨. 이건 뭔가 아이씨, 먹고 싶은데 이거.
The exit is over there!
근데 싸우는 게 아닌 것 같아. 이게 엔딩 아닌가 봐. 출구를 자꾸 찾는 거 보니까. 블라서님 어서오세요. 가자. 막봉가 얘가? 막봉 아니면 어떡하죠? 10시인데. 아사바리 띄우고. 거의 엔딩각 온 것 같아요. 거의 다 온 것 같아. 길게. 뚫렸어, 뚫렸어.
Knack! Hurry!
늦은 거 아니겠지? 아! <laughs> 아, 못 눌렀어. <laughs> 못 작아졌어. 다시. <laughs> 작아져야 되는데 못 눌렀어. 날려주고, 발 차주고, 길게.
Knack! Hurry!
점프에 작아져서.